여러분 안녕하세요. 운전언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 추천 갈게요. 제가 최근에 본 다큐멘터리 소개해드릴 건데요. 정말 알짜배기만 골랐으니까 주말에 보시면서 힐링하시길 바래요. 처음에 제목을 봤을 때 인도 영화인가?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다큐멘터리더라고요. 이걸 보면 문어한테 감정이입이 장난이 아니에요. 삶에 지친 다큐멘터리 감독이 모든 걸 내려놓고 남아프리카 공화국 바다로 힐링을 하러 갑니다. 스노클링을 하면서 지내는데 바닷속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넋을 놓고 보게 됐어요. 그러던 어느 날 굉장히 이상하고 외계인처럼 생긴 생명체를 하나 발견하게 돼요. 바로 문어였죠. 이 감독은 자신의 직업정신을 발휘해서 매일매일 이 문어를 촬영하러 갑니다. 문어가 지능이 엄청 뛰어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동물학자에 따르면 문어의 지능이 강아지만큼 뛰어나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매일 문어를 관찰하면서 지내던 어느 날 문어가 상어에게 공격을 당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렇게 해서 다리 한 짝이 이렇게 잘려나가요. 이 감독이 충격을 받은 나머지 매일매일 문어가 괜찮은지 확인을 하러 갑니다. 그런데 그 문어가 이렇게 돌 밑에 이렇게 숨어서 하얗게 질린 상태로 이렇게 가만히 눈만 감고 있어요. 문어의 몸 색깔이 자신의 주변 환경과 그리고 기분에 따라서 바뀌는데 흰색은 공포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이걸 보는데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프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시련을 견디고 잘린 문어의 다리 한쪽에서 새 다리가 조그만하게 이렇게 생겨나거든요. 그걸 보는데 그 생명체의 경이로움을 그때 느꼈어요. 정말 울컥했고 마치 내 삶은 문어의 삶에 대입해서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이게 다큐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영화 같은 느낌이에요. 서사적인 구조도 완벽하고 갈등과 엔딩까지 다 있어서 보는 내내 약간 숨죽이고 보게 되거든요. 문어의 결말은 여러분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어서. 이 다큐를 보고 나서 저는 아직도 문어를 못 먹고 있어요. 이분은 취약성과 수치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분인데 테드 강연에 나와서 굉장히 유명해진 분입니다. 강의도 진짜 재밌고 재치있게 잘 하셔서 지루함 없이 큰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강연이에요. 자신도 다양한 수치심을 겪으면서 알게 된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중 하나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강연은 제가 읽어드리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서 강의 한 부분을 제가 발췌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이 연구를 20년 하면서 제가 확신할 수 있는 건요. 인생을 용감하게 살고 경기장에서 살기를 선택하고 고생길을 각오해야만 한다는 거예요. 넘어질 거고 실패할 겁니다.
마음이 아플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아, 이해했어요. 실패할 각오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거는 절대 실패를 이해한 게 아니라고 합니다. 용감하게 산다는 건 실패할 걸 아는 겁니다. 아무리 노력한다 해도 실패한 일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거를 미리 알고 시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무조건 1등 할 거야, 성공할 거야, 이게 아니라 내 수준에서 요만큼만 다가가도 나는 이번 일에서 성공한 거야. 내가 만약에 물을 무서워하는 사람이면 수영을 시작해서 1등을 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 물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성공이라는 거. 그렇게 스스로를 격려하면서 사는 인생이 조금 더 의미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 다큐멘터리는 제가 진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종양 환자가 갑자기 암이 사라진다는 말을 듣게 되고, 교통사고를 당해서 걷지 못하겠다는 사람이 10주 뒤에 온전히 걷고 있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인체의 자가치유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걸 가장 방해하는 요소 중 하나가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힘든 일이나 어떤 것들을 참고 견디는 방법들을 많이 배우고 자라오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참다 참다 보면 이 몸 안에 밀도가 쌓이게 된대요. 서양의학에서는 그 밀도를 암이나 섬유근육통, 불안, 우울, 두통 등 여러 가지 질병으로 나타난다고 해요. 그래서 이 다큐멘터리를 기획한 분이 유명한 과학자, 의사, 심리치유사, 그리고 실제로 병을 치유한 사람까지 다 인터뷰하면서 돌아다니면서 기록해둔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중 한 사람의 예를 들어보자면, 그 종양이 몸에 너무 퍼져서 화학적 치료를 했다가도 다시 또 재발하고 재발을 해서 이제 어떻게 손 써야 될지 모르는 지경에 온 거예요. 근데 이분이 심신치유를 해주는 사람을 찾아가게 됩니다. 어떤 치료를 받게 되냐면 어릴 적 마음의 병들, 자신의 고통들, 이런 것들을 다 빠져나갈 수 있게 도와줘요. 산속에 가서 돌 이렇게 막 사방에 던지면서 안에 있는 것들을 다 토해내게 하고 마음을 달래주면서 가슴속에 묻혀있던 그런 한들을 이렇게 풀어주더라고요. 근데 그런 과정이 계속 몇 주 동안 반복을 하니까 나중에 병원에서 갑자기 모든 암덩어리가 사라진 결과를 받게 됩니다. 진짜 놀라워요, 이 과정이. 신속하게 치료를 해야 되는 질병이라면 병원에 가서 뭐 주사를 맞거나 이러는 건 좋지만, 만약에 내가 원인을 모르는 만성적인 질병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근본적인 원인에서 시작을 해야 된다고 해요. 그렇게 마음의 병과 뇌의 사고방식을 좀 변화시켜서 몸이 알아서 치유가 가능하도록 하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된대요. 여러분도 혹시 내가 만성 질병이 있다 이런 분들은 이 다큐멘터리를 꼭 보셔야 돼요. 건강보다 중요한 건 없기 때문에 살면서 꼭 한번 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소개할 다큐멘터리는 여기까지고 마음의 치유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에 봐요. 안녕.